편집! 처음부터 되게, 보다 되게 많이 언니도 몸 되게 많이 풀렸던 것 같아요. 자고 있어요, 아주. 저는 어떻게 해요? 저 무슨 포즈 해야 돼요? <laughs> 큰일 날 것 같아요. 잠시만. 연습하고 올게요. 이따 봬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드디어 오늘 왔는데요. 첫 번째, 미연 언니랑 슈화 지금 찍고 있어요. 옛날에 막 선배님들 그 현장 가서 보러 가는데 오늘 이제 우리 아이들의 뮤비 찍는 현, 현장입니다. 오, 대박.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 어디, 어디입니까? 미, 뮤직뱅크예요. <laughs> 저희 아가 아침에 와가지고 드라이 리허설 하고 왔거든요. 여기에서 우리 하는 무대 다 보여요, 보였어요. 그래서 모든 서, 가수 선배님들 다 보고 계셨어요. 아, 이렇게 집게 있고. 어디예요? 어, 어디서요? 진짜로?
너가 들고 올 거야.
아, 어머머머머! 세상에!
요번에 정갈하게 써 이런 거야?
제, 저, 저요?
어, 너야, 너.
없는데? 없어요. 잠깐만. 아니, 제 이거 그 뭐야? 편집. 내 핸드폰 어디지? 내 핸드폰 어디지? 싫어. 정말 갑분싸였어요, 여러분. 갑분싸.
근데 너는 이거 시간
자소연. 소주야, 우리 언니야. 연기였어. 제 진짜 이 민니 요즘에 제 민니 요즘에 이상해요. 그냥 바, 바람 핀 것 같아.
어, 우리 친구도 아니고 그냥 아는 사이인데.
그건 맞아요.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그냥 아는 사이야.
사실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 한 명밖에 없었어요. 소연이, 소연이.
재미없다.
소연아!
아니.
편집!
아,
근데 우기가 키 큰 것 같아.
맞아, 맞아. 나 키 좀 커진 것 같아.
한번 재봐.
아니, 근데 솔직히 깔창 우리 항상 똑같이 깔았어.
그 깔창 때문인 거 아니지?
근데 제가 요즘에 진짜 키 커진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아직 애기라서 아직 성장하고 있어서 애기여서 아직 그 성장기가 있어서 그래, 스물네보다 애기잖아.
애기 아닌데. 두 살 이제 애기 아니야. 솔직히 우리 팀은 애기 아니야.
뭐 먹을까요 지금?
뭐 먹을까요? 근데 뭔가 뮤뱅 올 때마다 그거 시킨 것 같은데.
진짜 배고파 죽겠어요.
설마 도시락? 그만 그만 너무.
왜 도시락 무시해요? 도시락 속상해. 똑당해.
똑당해!
똑당해.
똑당해! 똑당해!
떡땅이.
나 지구 떠날래. 일 년 동안 계속 맛있는 거 사주기로 일 년 동안 맨날요? 네. 그래서 이억이냐고 물어봤잖아요, 제가. 제가. 편집. 아, 또 왔어, 또 왔어, 진짜. 아!
저 요즘 우기 잘 따라해요, 맞죠? 해봐, 표정해봐.
어떻게 따라하는 아, 진짜 더러워.
진짜 더러워.
많이 심심하시나 보다잉.
많이 심심해 보이다잉.
진짜 따라하지 말라고.
진짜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나 진짜 두 번 이상 얘기 안 해.
두 번 이상 얘기 안 해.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하, 정말.
정말.
안 가.
차갑게 붙어야지.
안 가. 롤롤롤. 저희 강아지 푸들인데 갈색 머리였어요.
아.
보글보글 하니까.
아, 그때 그때.
강아지상이죠.
음, 근데 근데 강아지상이 아니에요.
어? 대박 사건.
어? 고양이 과에 속하는 얼굴의 특징들이 명확히 있어요. 요 미간이랑 코 망울이랑 인중이랑 요 부분이 되게 고양이과예요.
대박 사건.
대박 사건.
고양이 종류.
대박 사건이죠. 강렬함을 아이 메이크업에 표현을, 와, 봐봐요. 사냥할 것 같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 영국 영국
어, 너무 예쁘다. 근데 이게
빈폴 광고 현장 같아요.
편집.
Give me a three, two, one, I'll be dancing with you. Keep it going on like every day. I need a three, two, one, I shoot you straight to the moon, through the sky, to the stars in your eyes. They will try to bring us down, but we keep moving on. They wanna steal our golden crown.